금요 세미나 28강 첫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제 이 금요 세미나는 여러분들 자료를 보시면 기출, 그 다음에 세미나 문제, 이론 탐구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기존까지는 이 자료를 만들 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자료도 같이 합해서 만들었는데, 그런데 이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자료는 이제 빼기로 했습니다. 빼고 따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금요 세미나 자료만 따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촬영을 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는 따로 제가 게시판에 게시글을 만들어서 거기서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간단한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주 옛날에 출제됐던 문제고요. 1992년, 제가 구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제일 오래된 문제인데요. 92년이면은 몇 년 전인가요? 우리가 지금 2021학년도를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2022에서 92를 빼면은 정말 계산이 안 되네요. 2002, 12, 22, 한 30년 전에 문제네요. 29년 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29년 전에 태어나셨었나요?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연립방정식. 그래서 이게 x는 y는 z는 0 이외의 해를 갖도록 하는 a 값들의 합을 물어봤어요. 우리가 이런 선형 연립방정식 보면은 어떻게 할 수 있죠? 행렬에 대한 문제로 이 문제를 바꿔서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선형 연립방정식에 대한 그 붙임 행렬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붙임 행렬 중에서도 이 지금 상수항, 그 비동차항이 다 0이기 때문에 계수 행렬만 보아도 우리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수 행렬을 우리 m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것이 0 말고 다른 해를 가지게 하는 조건이 뭘까요? 그것은 이 계수 행렬이 결국 이제 자유변수가 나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수 행렬이 추축이 아닌 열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정사각 행렬이니까 추축이 아닌 열을 가지고 있을 조건이 행렬식이 0인 조건이랑 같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수 행렬이 m일 때 mx는 0, 이게 비자명해를 가진다. 요 필요 충분 조건이 뭐였죠? 예, m이 추축이 아닌 열을 가진다.
그리고 m이 정사각 행렬일 때, m이 n by n일 때는 뭐가 되죠? 이때는 요 조건이 행렬식이 0이다 하고 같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m을 적어 보겠습니다. M은 1, 1, A, 그 다음에 1, A, 1, 그 다음에 A, 1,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사각 행렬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렬식을 바로 보면 되겠고요. 요거의 행렬식을 보게 되면은, 자, 행렬식 구하는 거 요렇게는 더하고 요렇게는 빼주면 되죠. 3x3에 있어서는. 그래서 A 더하기 A 더하기 A 요렇게, 그 다음에 빼기 뭡니까? 빼기 A의 세제곱 더하기 1 그리고 1 더하기 1 더하기 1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A에 관한 방정식을 뭘 얻을 수가 있냐면은, 자, 부호 바꿔서요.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A의 세제곱, 그리고 뭐죠? 3A, 마이너스 3A, 그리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아니고 플러스 2죠. 플러스 2, 플러스 2는 0. 예, 이런 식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A를 다 구하라는 게 아니고 만족하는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이게 만약에 그 중근을 가지지 않는다면 그러면은 A 값들의 합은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쉽게 알 수 있겠어요. 근데 우선 얘가 이제 0인 값을 가지는 그런 A 값이 보이죠. 우선 A가 1일 때 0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그러면 그 근처의 값을 한번 조사를 해보면, 물론 풀어도 돼요. 풀어도 되지만, 예, 1일 때 일단 0이 나오고요. 그 다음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8 빼기 6 더하기 2니까 양수죠. 그쵸? 2에서는 양수. 그 다음에 0을 대입하면 또 양수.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그러면은 마이너스 1 그리고 더하기 3 더하기 2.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여전히 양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정도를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8 더하기 6 마이너스 2가 근이네요. 그쵸? 예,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중근이 아니면, 자, 여기서 만약에 얘가 감소를 하고 있으면 그러면은 이제 근이 서로 다른 근 3개를 가져서 a 값의 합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보시면서 아, 그냥 저거 풀면 되지 왜 저러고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를 푸는 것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끝까지 풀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해보겠어요. 얘를 미분을 하면 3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쵸? 그럼 여기다가 내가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뭐예요? 중근이네요. 그쵸? 맞아요? 자, 그래서 이 그래프 모양이, 아, 얘는 이렇게 1을 중근으로 가지고 있었어. 그러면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이거는 진짜 풀어야 돼요. 이제 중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아까 우리가 마이너스 2를 대입했었나요? 그쵸? 그래서 1 마이너스 2 해서 이 문제의 답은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